안녕하세요. 다쏘 시스템 코리아의 이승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설계 검토에 관련된 것인데요. 설계를 잘 했는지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것도 특별한 설치 없이 웹브라우저 내에서 업무를 처리합니다. 또한 단지 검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다양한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먼저 설계 검토 과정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관리자들은 즉시 한 번에 완벽한 설계가 나오기를 기대하죠. 유관부서에서는 설계 상황도 잘 모르면서 부품 공용화를 종용합니다. 하위부서에서는 설명할 때는 대충 듣고 나중에 이거 주세요, 저거 변경해 주세요, 자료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죠. 관련 설계부서에서는 몰래 변경해놓고 나중에 어? 그 전에 통보했는데? 라고 말하기 일순입니다. 하지만 가장 심각한 것은 내가 혼자 설계할 때는 완벽한 설계였었는데 검토를 하다 보면 매우 많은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 십상입니다. 그럼 좀 더 나은 방법이 없을까요? 쓰리디 Experience Works가 이 고민에 대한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늘 그렇듯 새로운 대시보드를 열고 여기에 Product Explorer라는 앱을 drag and drop 해보겠습니다. 이 간단한 절차로 설계를 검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설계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는데요. 간단한 키워드를 검색하고 그 검색 결과에 따라서 데이터를 불러오게 됩니다. 왼쪽에는 비오엠 구조가 보이고 오른쪽에는 쓰리디 데이터가 순식간에 로드되었네요. 어셈블리 구조를 풀고 첫 번째로 해볼 것은 검색입니다. 특정 키워드를 검색하니까 이 검색 결과를 아주 간단하게 찾아주네요. 왼쪽에서 찾은 결과를 쓰리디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Focus On 하게 되면 이렇게 바로 결과를 찾아주죠. 하위에 있는 파트를 하나씩 찍어서 확인해 보는 것도 아주 간편합니다. 오른쪽 쓰리디에서 파트를 선택하면 원하는 어셈블리와 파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 내용은 왼쪽 테이블에서도 그대로 크로스 하이라이트 되고 특정 데이터를 노출시키거나 숨겨보면서 데이터를 검토해 볼 수 있습니다. 구조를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그래프 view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모자 관계가 좀 더 확실하게 눈에 보이게 되겠죠. 왼쪽 정보에서는 다양한 정보를 표기할 수 있습니다. 이 표기되는 정보 역시도 customize가 가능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다양한 정보를 켜고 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필요하다면 썸네일 이미지까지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그 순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customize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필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일단 필터를 활성화시킨 이후에 여기에서 저는 속성 정보를 이용해서 검색할 예정입니다. Description에다가 특정한 키워드를 입력을 해보죠. 그 다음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쓰리디를 보시게 되면 많은 내용이 필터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것은 아까 명령한 대로 description에 도어라는 텍스트가 있는 것만 필터링을 해주게 됩니다. 다시 필터링을 해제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쓰리디 Navigate 기능을 보게 되면 간단하게 길이라든가 혹은 거리 등을 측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 필요하다라고 하면 단면도를 잘라서 내용을 확인하는 건 역시 가능하죠. 아주 파워풀하게 쓰리디를 검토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설계 검토를 보시면서 이런 화면에서 혹시 설계를 수정하거나 만들 수는 없을까? 부품을 상세 설계를 해서 조립하는 과정을 bottom-up 설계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top-down 방식도 있겠죠. 실제 기구적인 설계가 아니라 전체 구조라든가 외관 디자인을 먼저 설계하고 거기에 맞춰가면서 부품을 설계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설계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다 같이 실제 화면을 한번 보시죠. 이번에는 Product Structure Editor라는 앱을 꺼내오도록 하겠습니다. Product Explorer와 유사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앱입니다. 여기에서는 편집이 가능한데요. 저는 먼저 New Product를 눌러서 최상위 assembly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요하다면 속성 정보를 넣을 수도 있고요. 어, 타이틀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저는 캐드 프로그램을 실행시킨 적이 없지만 새로운 빈 assembly를 만들었네요. 그리고 여기에 sub assembly, 파트 등을 좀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다면 sub assembly 구조를 이 안에서 임의로 변경할 수도 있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미 설계된 부품을 재활용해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검색을 하고 내가 원하는 파트를 선택한 다음에 삽입을 하게 되면 실제로 이 파트가 assembly 안에 조립이 되죠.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쓰리디가 이제 처음으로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필요하다라고 하면 part number를 부여할 수도 있겠죠. 회사 표준으로 이미 만들어 놓은 part number 체계에 따라서 부품에 part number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 비오엠 전체의 정보를 엑셀로 불러와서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솔리드웍스를 이용해서 좀 전에 설계했던 데이터를 실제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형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assembly 구조가 만들어진 대로 솔리드웍스 파일이 만들어졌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죠. 흔히 하는 설계 형태가 기존에 있었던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해서 파생 프로젝트를 만드는 경우도 굉장히 빈번합니다. 이것을 쓰리디 Experience Works에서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죠. 일단 저는 완료된 설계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네, 역시 아주 빠르게 불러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데이터도 좀 확인해 보고요. 이제 이 데이터를 한번 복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내용이 복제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것을 일단은 재사용으로 바꿔 놓습니다. 하지만 이것 중에서도 일부는 제외해서 새로 설계해야 할 파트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복제를 만들어 놓게 되면 파일명을 새로 부여라고 합니다.
물론 하나하나 다 파일명을 부여할 수도 있겠지만 일괄 변경을 하게 되면 더 빨리 작업할 수 있겠죠. 대부분의 부품은 재사용하고 일부 부품은 삭제하고 또 일부 부품은 신규로 파트를 생성한 새로운 프로젝트가 금방 만들어졌습니다. 만약 여기에서 부품을 이동한다라고 하면 이것은 시각적으로만 이동한 것이 아니라 실제 쓰리디 데이터에도 이 변경된 내용이 반영되게 됩니다. 전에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만약 여기에 부품을 삽입한다라고 하면 그냥 겹쳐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부품을 쓰리디 데이터 내에 추가하는 것입니다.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최상위 기준으로 보게 되면 두 개의 프로젝트가 겹쳐 있는 것인데 이 데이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를 비교하는 Compare 앱을 실행시키고 있는데요. 왼쪽에는 두 개의 어셈블리, 오른쪽에는 쓰리디가 나와 있죠. 동일하거나 겹쳐져 있는 부품은 관심이 없고요. 왼쪽 프로젝트에서 있는 부품과 오른쪽 프로젝트에서 있는 부품을 이렇게 시각적으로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내용은 다양한 view와 크로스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설계 검토부터 시작해서 비교해보고 부품 구조를 편집하여 결국은 파생 프로젝트를 효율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모든 부품의 설계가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비오엠을 구성하고 구조를 만드는 top-down 설계 방식에 대해서도 효율적인 업무를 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관심이 있으시다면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솔리드웍스 공인 reseller에게 연락해 보시기 바랍니다.